네, 안녕하세요. 뭐 제가 이제 여러 ETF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사실 인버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본 적이 없을 거예요. 왜냐면 뭐 제 뭐 투자 전략이나 뭐 제가 뭐 가지고 있는 생각, 이런 거 기준으로 보면 저는 저기 인버스 ETF는 별로 투자 대상으로 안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린 거고요. 근데 뭐 다만 이제 인버스 ETF를 또 많이 하시니까 개인 투자자들에 대해서 제가 이 인버스 ETF에 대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뭐 인버스 투자를 해라 마라 뭐 이런 뭐 논리는 아닌데, 뭐 이거가 지금 어떤 지금 현상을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는지 뭐 짐작은 가요. 왜냐면은 뭐 워낙 이 공포스러운 얘기를 많이 하고 시장이 위험하다, 뭐 급락할 거다, 뭐 이런 얘기를 항상 우리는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뭐 듣다 보면 또 논리적으로 맞을 수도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사람들이 인버스를 많이 투자하시는데 결과적으로 성과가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뭐 조금 그런 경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라 하는 측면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내용 보이시죠? 예, 이게 이제 우리가 일단 곱버스라고 얘기하죠. 곱버스가 이제 인버스 2배짜리 곱버스라고 하는데, 이 곱버스가 뭐 보시면은 이제 그 가장 큰 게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X라고 있습니다. 예, 요게 지금 2조 1423억입니다. 예, 이 시가총액, 예, 순자산이라고 하죠. 이 펀드 순자산이 굉장히 커지는데 이게 언제 많이 커졌냐면 이 2016년 9월에 이제 상장을 했어요. 요게. 그래서 이게 쭉 이제 올라가다가 뭐 이때 뭐 5천억, 6천억 정도 하다가 2020년 그 3월에 코로나 위기 터지면서 그때 jump up을 한 거죠. 그래서 그때 2조를 넘어서 달성을 해버립니다. 예. 그리고 요때 뭐 당연히 성과가 코로나 위기 때 한번 딥하게 빠졌다가 올라왔죠. 그래서 요때 이제 성과도 굉장히 좋아지죠. 예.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이제 쭉 빠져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. 그래서 설정 이후부터는 지금 71% 마이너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뭐 고점 대비해서는 훨씬 더 많이 빠졌겠죠. 예, 그런 상황인데 이게 이제 웃긴 거는 보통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 시가총액도 줄어야 되잖아요. 그죠? 일반적인 주식은 그렇죠. 뭐 보통주 딱 정해져 있으니까 outstanding share가 딱 뭐 몇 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요거는 이게 가격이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이 순자산이 2조 이상으로 계속 유지가 돼요. 네, 이 얘기 뭐냐면은 개인들이 이거 계속 사시고 계시다는 얘기예요. 물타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가격이 계속 빠지는데, 빠지면 당연히 이 시가총액도 줄어야 되는데 이게 안 줄잖아요. 그 얘기는 개인분들이 계속 곱버스를 이제 물타기를 하고 있다. 예, 이 사랑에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뭐 올해 1월 달에도 갑자기 이렇게 급등을 하죠. 예, 올해 1월, 2월 막 이럴 때도 사실은 그 미국의 SVB 사태라든지 여러 가지 그 이슈가 있었죠. 그래서 뭐 금융시장 위험하다, 붕괴된다 등등 해서 정말 그 뭐 아시아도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왔고, 그래서 이때 또 개인분들이 많이 사시면서 이때도 거의 뭐 2조 8천 뭐 3조까지 갔었나요? 아무튼 이렇게 확 올랐다가 요즘은 다시 좀 빠졌죠. 예, 그래서 시장에 어떤 이벤트가 올 때 이때 이제 물론 이제 인버스나 곱버스가 가격이 살짝 반등은 하긴 하는데, 지나고 보면은 이게 이제 가격 반등은 잠깐이고 사실은 이렇게 쭉 빠지는 거죠. 예, 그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 이제 빠지는 그런 인버스가 대부분입니다. 뭐 이것뿐만 아니고 미국에 있는 뭐 인버스, 곱버스 봐도 대부분은 차트가 이렇게 비슷해요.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신 거죠. 예, 그래서 이거를 좀 투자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게 좀 장기적인 성과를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다. 예, 물타기를 계속 하고 있다. 뭐 이렇게 보여지고, 외국인 투자자들을 한번 봤어요. 이 같은 ETF입니다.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X인데 이 보유율이 2019년 1월 때 10% 잠깐 넘기도 하죠. 그 다음에 2020년 이제 코로나 위기 때 요때도 살짝 올라와서 한 10% 가까이 됐다가 뭐 최근에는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한 2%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외국인 투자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그래서 기관이나 외국인이 크게 관심 있는 종목은 아닌 것 같고, 다만 이제 외국인 투자 행태 보면은 이렇게 스파이크로 팍 올라왔다 떨어지고 점유율이 보유율이 탁 올라왔다 떨어지고 이러죠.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거 철저하게 단타로 하고 있다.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좀 큰 세력은 이제 단타 위주로 이제 보유율이 된다. 결국은 이 곱버스의 생리를 아는 거죠, 이 사람들은. 예, 그래서 장기 투자용은 아니다, 이렇게 보시고 이제 단타하는 사람들이 많다. 그래서 저도 아예 저는 곱버스나 인버스를 잘 보진 않는데 굳이 하고 싶으시면 단타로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단타 위주로 좀 하셨으면 좋겠고, 결론은 뭐 단타 위주가 좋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고, 제가 일전에 이제 그 레버리지 ETF 말씀드리면서 변동성 누수 현상, volatility drag down에 대해서 뭐 말씀드렸죠. 결국은 이 곱버스는 이 확률적으로도 불리한데 이 변동성 누수 현상도 당연히 여기 포함이 되죠. 그래서 지수가 내리는 것만큼 얘가 이렇게 올라가진 않습니다. 예, 이 기간 수익률하고 이 레버리지 비율하고 안 맞아요. 예, 당연히 그렇게 돼 있고, 결국은 주식시장은 이제 공포를 파는 공포 마케팅하는 애널리스트나 strategist 뭐 다양하게 계시는데, 그분들이 투자 성과를 볼 때 그 공포심으로 얼마만큼 돈을 벌었을까, 그건 이제 또 다른 얘기죠. 예, 그래서 주식시장은 악재가 항상 있다. 이거 명심하시고, 이 항상 악재를 이기려고 하는 그런 자본가들의 건전한 노력 때문에 그나마 자본시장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, 주식시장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. 이런 큰 틀의 믿음을 가지고 주식시장을 좀 바라보셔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너무 이제 뭐 단타 뭐 이런 이제 거보다 특히 곱버스 같은 경우는 계속 개인들이 물타고 계신데 이런 부분은 좀 주의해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